용도지역은 토지 이용규제, 지역지구제니까 이용규제 대표적인 예인데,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자, 공공복리를 증진하기 위해서 서로 중복되지 아니하게 지정하는 것을 용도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합니다. 공공복리를 증진합니다. 서로 중복되지 아니하게 지정합니다. 그때 나오는 게 용도지역인데요. 중복되지 아니하게 정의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 거예요. 중복되지 아니하게라는 것은 혹시 지역과 지구를 중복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중복이 가능합니다. 혹시 지구와 지구를 중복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of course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복되지 아니하게의 정의는 지역과 지역을 중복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복되지 아니하게의 구체적인 의미는 뭐끼리? 지역끼리의 중복이 안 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또다시 종류가 몇 가지로 나뉘어지냐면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도, 관, 농, 자입니다. 도 뭐예요? 도시지역. 관, 관리지역. 농, 농림지역. 자, 자연환경 보존지역입니다. 도관농자. 도시지역은 또다시 주, 상, 공, 녹이 있습니다. 둘이 다른 건 모르더라도요. 도관농자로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도시지역을 또다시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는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 도관농자의 주상공록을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아까 용도지역은 도관농자가 있다 그랬습니다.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도시지역은 또다시 뭐가 있다? 주, 상, 공, 녹이 있습니다. 다른 건 모르더라도요. 우리 전일준 한번 해볼까요? 따라해볼게요. 전일준. 전일준은요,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있냐면, 전일준은 주거지역에서도 전일준이 있고요. 공업지역에서도 전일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준으로 출발할 수 있는 지역은 뭡니까? 그러면 준주거 할 수 있고요. 준공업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업지역은 준상업 못하고요. 녹지지역도 준녹지 못합니다. 농림지역도 준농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일준으로 구분할 수 있는 놈은 전, 전용, 일, 일반, 준으로 구분할 수 있는 건 오직 무슨 지역과 주거지역과 공업지역뿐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는 특히 주거지역 세 가지를 좀 볼 겁니다. 자, 전용 주거지역은 양호한 주거환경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양호한 기억하셔야 돼요. 일반 주거는 편리한 주거환경을 확보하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양호하면 전용이고 편리하면 일반입니다. 양호한 전용 주거지역은 종류가 1종과 2종으로 나뉘어지는데 주택구조로 구분합니다. 주택구조. 자, 양호하면서 단독주택 중심이면 1종 전용, 양호하면서 공동주택 중심이면 2종 전용이 됩니다. 이번에는 편리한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편리한은 뭐라 그랬죠 방금? 일반 주거지역이라 그랬죠. 일반 주거지역인데 얘는 층수로 구분합니다. 층수. 저층이면 1종, 중층이면 2종 일반, 중고층이면 3종 일반. 그렇다면 주거에다가 두 가지 기능이 보완됩니다. 상업 업무 기능이 보완된 걸 준주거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저랑 연습을 좀 하고 갑시다. 자, 우리 지금 배우고 계신 게 뭐죠? 용도지역입니다. 용도지역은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공공복리를 증진하기 위해서 서로 중복되지 않게 하는 건데, 종류는 몇 개? 4개. 어떻게 해요? 도관, 농자. 좋아요? 예. 도시지역은 또다시 뭐요? 주상공독. 좋아요? 주상공독 중에서 전일준으로 정리할 수 있는 건 두 개 있다 그랬죠. 주거지역하고 공업지역. 주거지역 같은 경우는 일반 전용주거, 일반 주거, 준주거가 있고, 공업지역도 전용공업, 일반공업, 준공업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뭐 위주로? 주거지역 위주로. 양호한데 단독주택 중심이면 1종 전용, 양호한데 공동주택 중심이면 2종 전용, 편리한데 저층주택 중심이면 1종 일반, 편리한데 중층이면 2종 일반, 편리하고 중고층이면 3종 일반, 주거에다가 상업 업무 기능이 보완되면 준주거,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계획을 세 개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우리 도시군 계획이라고 해서 도시군 계획은